동영상 먼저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자, 질량 보존의 법칙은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반응물의 총질량과 생성물의 총질량이 같다. 라부아제가 연구한 거죠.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질량 보존의 법칙은 화학 변화와 물리 변화에서 모두 성립한다. 다른 건 안 그러냐? 예, 맞아요. 화학 변화와 물리 변화에서 모두 이게 적용되는 법칙인데 일정 성분비의 법칙은 안 그래요. 이제 만약에 혼합을 한다. 섞는 거는 뭐 섞는 사람 마음이죠. 물리 변화는 섞는 사람 마음대로 막 변해. 근데 질량 보존의 법칙은 물리 변화에서나 화학 변화에서나 이게 일정하게 항상 적용이 되는 법칙이다. 질량 보존의 법칙 먼저 봅시다. 자, 질량 보존의 법칙을 종류별로 보는데요. 앙금 생성 반응에서 먼저 보는데, 앙금 생성 반응은 식을 한번 보면 염화나트륨과 질산은 반응은 하얀색 앙금이 염화은인 거 2학년 때 배웠죠. 이런 반응에서 반응 전과 반응 후에 저울을 보니까 50.0g이 그대로 질량이 보존되는 그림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질량은 보존된다. 자, 이거는 모형으로 나타낸 그림이에요. 이걸 파악할 수만 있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화학 반응에서 질량, 여기서 질량 보존의 법칙 보는 건데 기체 발생 반응에서 또 한번 본다. 탄산칼슘과 염화수소를 반응시키는 경우는 우리 탄산칼슘과 염화수소를 얘기했어요. 어떻게 얘기했냐면 달걀 껍데기에다가 염산을 부은 게 바로 이거야. 액체 염산이 바로 염화수소와 똑같은 화학식이라고 그랬죠. 선생님 교재에 이거랑 똑같은 화학 반응이에요. 거기에 기체가 부글부글 생긴다 그랬는데 이게 바로 기체가 발생하는 반응이 바로 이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기체가 발생한다. 자, 그런데 여기서 기체가 생기는 거니까 기체가 날아가지 않게 밀폐 용기에서 실험을 한다라는 실험 그림이 나온 거죠. 그러면 반응 전후에 질량이 보존된다는데, 자, 이제 오른쪽 보면은 용기 뚜껑을 열어놨어요. 그랬을 때는 질량이 보존되는 것처럼 보이진 않겠죠.
질량이 감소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질량이 날아간 것으로 간주되면 질량을 날아가지 못하게 뚜껑을 닫았을 때로 보면 질량이 보존된다라는 결론으로 우리가 얘기를 해야죠. 밀폐된 용기에서는 질량이 보존되는데 용기를 열린 용기에서는 질량이 감소하는 것처럼 측정된다. 기체가 생기는 반응에서 이렇게 결과가 나왔다. 자, 그 다음에 기체가 발생하는 연소 반응. 자, 연소하에서 기체가 발생할 때 이때도 반응 전보다 기체가 날아가니까 연소하면 질량이 감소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걔가 날아간 걸로 봐서 날아가는 거를 우리가 수집해서 날아가지 못한 것처럼 우리가 실험을 한다면 질량은 보존되는 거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기체가 필요한 반응. 산소가 필요하겠죠. 금속을 태울 때는 산소가 필요하다. 그래서 산화 철이 생길 때는 늘어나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면 기체가 필요한 반응은 처음보다 기체가 더해지니까 질량이 늘어나는가? 실험 그림을 보면 실험 진행함에 따라서 산화철의 질량이 점점점 늘어나는 과정을 볼 수 있다. 기체가 필요한 반응은 금속의 연소 실험인데 철이 산소와 결합하면서 열린 용기에서 반응 후의 질량이 증가하는 걸 볼 수 있다. 결합하는 산소의 질량을 합한다면 반응 전후의 질량은 일정하다고 결론을 내릴 수 있다. 여기서도 질량은 증가한 것처럼 보이나 보존된다. 그래서 화학 반응에서 질량 변화의 총정리를 하면 열린 용기에서의 화학 반응과 질량 변화를 총정리를 해보면 기체가 필요하거나 기체가 발생하는 반응은 정리를 좀 잘해야 돼요. 기체가 필요한 반응은 어때? 질량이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죠? 또 기체가 발생하는 반응은 질량이 감소하는 것처럼 보이죠? 용기가 열려 있으니까. 열린 용기에서는 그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럼 화학 반응에서의 질량 변화 총정리, 용기에 따라서는 정리를 해봅시다. 열린 용기에서 실험하였다면 A. 기체가 필요한 반응은 질량이 늘어났다. B. 기체가 발생하는 반응은 질량이 감소하였다. 그럼 실험을 다시 또 다른 관점에서 해야 되겠죠. 3. 닫힌 용기에서 실험을 해보자. 그럼 닫힌 용기에서 A. 산소가 필요한 반응은 반응물이 다 쓰이면 그 안에 있는 산소가 다 쓰일 만큼 쓰이고 반응이 끝나면 질량은 변함이 없겠다. B. 기체가 그 안에서 닫힌 용기에서 다 쓰이고 다 기체가 반응했는데 용기가 닫혀서 날아가지도 않았다면 기체가 그 안에 계속 남아있으므로 질량이 변화가 없겠다. 결국 2번에서 열린 용기에서는 질량이 늘어나기도 하고 감소했지만 닫힌 용기에서는 질량이 산소가 그 안에 있는 것만 쓰이고 생긴 것도 더 날아가지도 못했으므로 질량이 똑같더라. 아, 2번에서 열린 용기에서 계속 변화가 있었던 거는 용기가 열려 있었기 때문이구나. 3번에서 이런 오류를 다 수정을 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수정을 다 했으므로 1번 모든 용기에서 반응물과 생성물이 모두 고체인 반응은 가장 문제가 없었죠. 모두 고체인 반응은 질량 변화가 반응 전이나 반응 후나 열려 있거나 닫힌 용기에서나 변함이 없었다. 자, 그러므로 반응물과 생성물의 질량은 보존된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